광우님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못 켤 것 같았는데 잠깐 켰다가 간단한 나눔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저 유리창, 야경에 찍은 유리창 소스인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만들어 보고 써보시고 괜찮으면은 뭐 좋고, 아니더라도 어디 꼭 활용할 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수평을 맞춰 가지고 가운데 이거 싹 다 지우는 거 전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크롭을 해야 되는데 요 crop tool로 이게 아니고 야채님 반갑습니다. 이 perspective crop tool 요거를 선택하시면은 요렇게 칸이 나오는데 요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까지 욕심 부리지 않고 요 수평 라인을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 3층, 2층, 1층까지. 그리고 가로로 요 라인도 맞춰주고 최대한 맞춰주고 나면은 요거를 이제 나중에 잘라내면은 저절로 수직 수평 딱 맞게 쫙 펼쳐집니다. 자, 밑에도 최대한. 그럼 나중에 이제 조감도나 투시도에 요거 넣을 때 좀 더 간편하게 넣을 수 있겠죠? 짠! 이렇게 가로 세로 딱 맞게 잘렸죠? 그러면 요 patch tool로 다 지워 보겠습니다. 천천히 욕심내지 않고. 그래서 뭐 요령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웠으면 하는 걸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해주면은 그럴듯하게 지워줍니다.
Alt키 누르는 상태로 이 마우스 버튼을 떼면은 저절로 이렇게 수직으로. 최은영님 반갑습니다. 요렇게 요 라인만 지워줄 정도만 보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Alt키 누르고 수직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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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 맞춰주면은 아래 위로. 아, 여기도 있네. 패치 툴 단축키가 J구나. 흰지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방송을 못할 뻔했는데 잠깐 짬이 나가지고 한 3, 40분 요 작업하고 나눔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였죠? 좀 어색하네. 막 이렇게 지저분해 보여도 직접 넣으면 또 괜찮아요. 이 라인들이 더 어색할 뿐이지. 근데 뭐 확신은 없습니다. 써보시고 좋으면은 계속 쓰는 거고. 곡성 쪽 특이한 맛집 좀 알려주세요. 네이버에 곡성 띄우고 오빠와 라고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광고 아닌 진짜 찐 후기들 나옵니다. 제이님 반갑습니다. 방금 단축키 J라고 말씀드렸는데, 짠. 이것도 옵션이 있나? 다 해봤음. 그럼 맛집이 없는 거지. <laughs> 사람들이 그만큼 안 가는 거니까 그 동네는 맛집이 없는 거죠. 검색해봤는데 안 나오는 거면. 자, 이렇게 패치 툴로 일일이 지우는 방법이 있는데, 근데 이것도 좀 지저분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자, 사각 선택 툴로 패스 값을 한, 페더 값을 한 4 정도 주고 하나씩 배경을 밀어주는 겁니다. 쭉 다 당겨가지고 컨트롤 Alt 키 누르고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주면은 아까보다 좀 더 쉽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느 게 더 효율적인지는 여러분들 뭐 직접 해보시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번째 게 좀 더 편하긴 하네요. 앞에 거 약간 좀 이렇게 일렁일렁거리는 느낌도 있고. 자, 그럼 이것도 왼쪽부터 짝짝 붙여볼게요. 이렇게 선택해서, 근데 이런 블라인드가 내려져 있는 경우는 어차피 칸이 나눠지기 때문에, 자, 블라인드는 신경 쓰지 않고, 자, 요 등도 피해야 되겠죠? 이렇게 잡고, 오케이. 자, 보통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동한 다음에 이 선택 영역을 뒤로 바꾸려고 하면 잘리거든요. 근데 이때 컨트롤 U 한번 해주고 취소 누르면은 안 잘리네요. 그죠? 이렇게. 야, 이 포토샵 이게 참 불편했었는데 또 이럴 땐 또 요긴 하네. 이동한 다음에 어차피 뒤에는 계속 선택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U 취소 한 다음에 잘라서 Alt 키로 잘라주고, 옳지. 컨트롤 U 하고 엔터를 눌러야 되는구나. 컨트롤 U 엔터 누르고, 컨트롤 U 엔터 누르고, 컨트롤 U 엔터, Alt 키 누르고 선택 취소 이동. 자, 됐습니다. 요렇게 한 줄 생겼네요. 그렇죠? 자, 위에도 쭉 당긴 다음에 이렇게 곡성 존맛. <laughs> 너무 그렇게 맛있는 걸 먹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어쩔 수 없으면 그냥 끼니 때우는 거지 뭐. 맥도날드나 버거킹 가야지 뭐.
자, 이게 얼마나 괜찮은 유리창 소스가 될지 알 수가 없지만 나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저기 넣어봤는데 되게 안 어울린다고 버리지 마세요. 결국 이거에 딱 맞는 어떤 또 그런 장면이 있을 테니까 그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존버. 자, 됐네요. 그러면 밑에 1층은 자, 위에 살짝 검은색 놔둘게요. 검은색 저게 있어야지 실제로 집어넣었을 때 이 위에 있는 그 슬라브가 빛이 딱 보이는 겁니다. 공동주택 하자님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넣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쭉 당겨서 아래 위로 살짝 비워둘게요. 컨트롤 J. 세 번째 쭉 당겨서 여기까지 해서 컨트롤 J. 됐죠? 지우고 지우고. 자, 하나, 둘, 세 개 생겼는데, 자, 요거를 그럼 어디 한번 넣어볼까요? 보자. 서연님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직장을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서연님. 아, 인물 보정이. 야, 그러면 이거 건축 쪽이 아니라 저기 패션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작업 보자. 옛날 거 중에 오피스텔 칼립 A님 반갑습니다. 건축 현장 리터칭도 재밌죠요. 야, 근데 사회 초년생들의 착각입니다. 잠깐 재밌다가 계속 하면은 아마 나중에 화날 거야. 응. 조감도 수정. 투시도 뭐지? 집안에 왜 똥파리 한 마리가.
<laughs> 다 그렸는데 갈아엎으면 희열지림. 푸른컷. 아, 이게 딱 맞는 거 딱 찾아서 넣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 상가 빌라 느낌으로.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아, 다음에 내 저런 컷 할 때 맞춰서 집어넣어야지 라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야, 남천동, 연산동. 포토샵 작업을 하면서 너무 축소되어 픽셀이 깨지게 되면 화질을 돌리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늘리면은 포토샵은 비트맵 방식이라 가지고 한 픽셀마다의 색깔 정보가 다 고정돼 있어요. 근데 그걸 늘려버리면은 그 픽셀이 늘어나면서 이 포토샵이 아, 그럼 대충 이런 색이지 않을까 하고 대충 색을 이렇게 늘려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뿌옇게 변해. 예. 그래서 안 됩니다. 줄이는 건 상관없어요. 줄이면은 색깔 정보가 축소되니까 더 이렇게 깨질 일은 없고 선명해지면 선명해졌지 흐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를 쓸 때는 큰 걸 당겨 와가지고 줄이면서 작업을 해야지, 줄였다가 안 되겠다 다시 늘려야지. 사람 같은 것도 사람 집어넣었다가 크니까 보통 줄이거든요. 줄이다가 아, 나 좀 키워야지 키우면은 한번 줄였다 키우면은 뿌옇게 변해버립니다. 픽셀이 깨져버리죠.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예전에 2019년도에 작업한 건데 딱 빼고, 근데 되게 큰 건물이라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쪽 옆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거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큰 거는 줄여도 줄여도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걸 다시 키우게 돼버리면은 정보가 날아가면서 이렇게 깨지게 되죠. 자, 여기 사무공간 느낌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딱. 자, 여기 어떻게 될까? 레이어 마스크 씌워주고 칼라 닫지. 자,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괜찮은데? 그쵸? 자, 하나 더 넣어볼까요? 요거 1층 분위기 요거도 한번 넣어볼게요. 쭉 줄여서 칼라 터치. 좋은데요? 그렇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요거 좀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럼 브라이트 값을 좀 내려주면 돼요. 컨트라스트 살짝 올려주면은 이런 느낌 됩니다. 전, 후, 전. 여기도 전체적으로 너무 밝다. 그래서 보기 싫다. 그러면 브라이트 값 내려주고 컨트라스트 올려주면은 이렇게 드문드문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죠? 급하게 만들었는데 그럭저럭 괜찮네요. 느리게 걷는 아이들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간단하지만 제가 이렇게 하루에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만들면은 좀 피곤하고 귀찮은데 이렇게 한두 개 만드는 거 쉽거든요. 이렇게 제가 만드는 거 지난 시간에 거하고 이번 거하고 두 개 합치면 벌써 두 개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제가 제 방송 꾸준히 보시면은 이런 괜찮은 자료 계속 만들어 가지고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인호님 반갑습니다. 최재영님, 산지 같은 경우는 포토샵 작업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산지 같은 경우는 자료가 일단 있어야 됩니다. 항공사진 자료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기 힘들죠. 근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도 구글에 뭐 항공사진 이렇게 검색하시면 조금 깨지더라도 작은 화질의 항공 촬영 자료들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따는 거죠. 따가지고 이런 것들을 조합해가지고 산 만드는 겁니다. 이런 것들 예전에 뭐 이런 것도 있고, 산지 작업 지금 하시는가 보구나. 그럼 항공사진도 오늘 조금 나눔 드릴까? 허접하지만 항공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자, 최재영님만 다운받으시고 다른 분들 받지 마세요. 양심적으로. 자, 최재영님을 클릭하시면은 항공자료 조금 있습니다. 다운받으셔가지고 아무도 클릭하지 마. <laughs> 여기 산 자료가 한 두세 개, 몇 개 없어요. 근데 그냥 쓸만할 겁니다. 받아가지고, 야, 받지 말라니까 왜 벌써 20명이나 받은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항공사진 또 있을 건데 괜찮은 거. 잠깐만요. 항공 나눔 2탄. 와, 1.1기가. 아, 안 되겠다. 요거도 드릴 테니까 요거는 진짜 1기가짜리라 가지고 많이 받으면은 나는 계정 또 잠길 것 같은데. 좋아. 항공 나눔 이거는 선착순입니다. 진짜.
자, 그래서 먼저 치는 사람이 임자야. 무슨 말인지 알죠? 먼저 치는 사람이 임자야. 임자야. 갑니다. 자, 이거 최재영님 다운받으세요. 자, 먼저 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적용되니까 잘 치셔야 돼요. 이거 링크 안 준다. 직접 쳐가지고 <laughs> 다운받아야 된다. <laughs> 야, 괜찮은데 이거? 그렇죠? 보이죠? 정성 가득한 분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야, 8명이나 받고 있어 벌써. 이야, 미쳤다. 자, 이건 선착순 50명이니까 빨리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시청자가 근데 50명 안 되니까 다 받을 수 있겠네. 1기가짜리. 야, 이거 안 주려고 했는데 최재영님이 쏘아올린 작은 공으로 나눔을 하게 됐네. 최재영님 빨리 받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오늘 나눔하기로 했던, 자, 요거 사무실 유리 조항. 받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파트 입면은 근데 소스가 없죠. 아파트 입면 소스라고 해봐야 뭐, 아, 나무? 사람? 거의 없어가지고. 보자. 오케이. 자, 요거도 사무실 유리 조항 어디 갔냐? 어? 아, 이구나. <gasps> 아, 한국 나눔 이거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산이 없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예전에 이 자료가 필요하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나눔을 했던 건데 가져가세요. 산은 별로 없네. 끝내주는 거라고 별로 안 끝내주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딴 유리는 어디 갔어? 자, 이거 나눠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2층 이상 유리 내부 간식줄 안 들어갔나? 유리 조항 복사. 자, 오늘 마지막 나눔 더 작게 해야지. <laughs> 대소문자 적용되니까 다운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 이렇게 할 때마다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주는 아마 다음 주 화요일, 목요일 둘 중 하루 날 잡아가지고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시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받으시고, 다운되고 있나? 야, 잽싸네. 빨라. <laughs> 졸자 끝났어요. 축하드립니다. 취업 준비하셔야 되네. 취업 뽀개기 하셔야 되네. <clears throat> 이게 방송 중에 다 소진되지 않을 거예요. 하루 100회, 한 링크당 100회 다운받을 수 있는데 방송 중에 한 50장 정도 팔려나갈 것 같고, 방송 후에 보시는 분들도 보시면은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 다운받을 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 오셔가지고 아, 그때 사무실 유리 되게 좋아 보였는데 저도 좀 주세요 이러면은 그때 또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또 내일 또 아침에 일찍 일정이 많아가지고 일찍 들어가서 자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안녕. 방송 끝. 영상 남겨놓을게요.